무단벌목 현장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바람에 쓰러진 소나무를
일반 민원, 고충 민원 등 생활 속 민원 현장을 찾아 민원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대책을 찾아보는 시사고발 프로그램 민원인.
어느 날 갑자기 농사를 지을 수 없.
초등학교에서 오는 학생이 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하지만 이와 반대로 사고율이 높은.
지난 2020년 6월 과속방지턱을 설치해주세요 편을 첫 시작으로 3년 6개월 동안 생활 속 불편 민원 제보 현장을 다녔는데요.
바로 하천 바닥에 배수관을 공사를 해야
올해에도 도로, 악취, 태양광 배수로 등 20여 건의 민원 현장을 찾아다니며 시민들과 함께한 민원인 제작진.
설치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자 축사를 찾은 진 씨한테 재빠르게 위험을 무릅쓰고 민원인은 매일같이 울퉁불퉁한 임도와 정에 300여 미터를 이동해야 하지 물길이 사라졌습니다.
민원인 대부분은 불편 민원을 지자체에 수도 없이 제기했지만 모르쇠로 일관하는 일들이 많아 이를 해결하지 못하고 제작진에 제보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특히 올 한 해는 태양광 배수로로 인한 피해 사례가 많았었던 한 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라도 내리는 날이면 해라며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2023년 되돌아보는 민원 현장.
민원인의 밭 주위로는 태양광 발전 시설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민원 이슈가 있었을까요? 바로 태양광 시설로 인한 배수 문제였습니다.
민원인이 보낸 제보 사진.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빗물.
특히 지난 8월 방송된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태양광 빗물, 어떻게 농사지으란 말인가요 편은 지역뿐 아니라 전국적인 이슈가 된 대표적인 민원 사례였는데요. 현재까지도 법적인 문제로 인해 민원인과 태양광 시설업자 간의 분쟁을 지자체가 해결하지 못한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민원 현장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민원인이 보낸 제보 영상. 배수관에서 빗물이 콸콸 쏟아집니다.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빗물에 온통 물바다가 돼버린 밭. 이 모두가 태양광 배수관을 자신의 밭으로 설치해놓아 벌어진 일이라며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태양광 앞쪽에는 작물이 거의 다 죽었어요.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오늘의 민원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없어요. 지덕에 물이 넘치면서 지금 다 죽어가지고 없어요.
익산시 낭산면 하남마을.
뭐 이런 거
지난 5월부터 여러 작물을 심어놨지만 뿌리가 썩어 현재까지 자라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 모두가 태양광에서 흘러나오는 빗물로 인한 침수 때문이라고 민원인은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런 거죠?
이쪽에서 물이 나와서 얘네들이 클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
민원인의 밭 주위로는 태양광 발전 시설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넓은 태양광 시설에 반드시 갖춰야 할 배수 시설이 어찌된 일인지 민원인의 밭으로 흘러들어가게끔 배수관이 묻혀 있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황당하다고 말합니다.
이쪽에서 비가 오면 어느 정도 흘러내리던가요?
지금 양이 거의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콸콸콸 쏟아져요. 예.
아,
그 비가 올 때 보면은 예, 그냥 폭포처럼 막 쏟아지거든요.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저쪽에서 보면 아예 이쪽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쪽에 쏟아지는 양을 보면 한 군데만 아니고 여러 군데서 한꺼번에 나와서 예.
태양광에서 흘러나오는 배수관이 한 곳이 아니라 무려 7곳이나 된다는데요.
그리고 지금 관이 안 보여서 그렇지 풀숲을 뒤지면 이게 속에 다 묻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서 나오고 이 돌 틈 사이로도 나오고,
돌틈 사이로도 지금 석축 사이로도 물이 나와요.
예, 이쪽으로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심각하네요.
네네.
이곳 태양광 시설 배수는 민원인의 밭으로 7개의 배수관이 묻혀 있어 비가 오면 엄청난 양의 물이 한꺼번에 밭으로 쏟아지면서 매번 침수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태양광 자체에서 관을 내서 원래 이렇게 배수시설을 제대로 해서 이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저런 식으로 해놓고 나몰라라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민원인의 아버지가 매매한 토지 매매 계약서. 지난 2018년 현재 작고한 아버지가 5,500제곱미터, 약 1,600평의 토지를 밭과 논으로 매매했는데요. 그런데 매매 전인 2016년 전 토지주가 태양광업자와 구두 합의를 통해 현 토지에 배수관 사용 허락을 했었지만 이런 사실을 듣지 못하고 매매 계약을 하면서 배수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이 근처는 저희가 아예 농사를 못 져요. 물이 흥건해서. 저희는 이제 이게 상속받은 땅이라서 전주인하고 이제 합의를 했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 땅을 샀거든요. 근데 저하고 합의한 건 아니잖아요. 전주인하고 합의한 건데 피해를 제가 다 입고 있으니까요. 저는 지금 이래저래 농사도 지금 망치고 있고 지금 배수로까지 깐 상황이라서 지금 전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민원인이 보낸 영상. 연일 지속된 장마로 인해 논과 밭이 물로 가득 찼는데요. 설상가상 태양광 배수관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계속해서 민원인의 밭으로 유입되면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를 감당할 수 없었던 민원인은 300mm 배관 200m를 별도로 설치해 보았지만 침수 피해를 막지 못했고 오히려 그 물이 아래 논까지 흘러들어가면서 2차 피해까지 발생했습니다. 전 토지주와 태양광업자 간 합의를 통해 배수시설을 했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합의만을 통해 이루어진 시설에 준공 허가가 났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건 솔직히 시에서 나와서 해결해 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제 입장에서는요. 왜냐면 이거는 이 큰 태양광을 하면서 그런 거를 배수시설을 안 하고 허가를 내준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사안 간 합의를 통해 이루어진 한 개의 배수관이 제대로 시공되었는지 지자체에 물었습니다.
그 태양광 그 위에 있던 배수 시설 도면이 제대로 시공이 됐었나요? 거기가요?
준공 당시에는 됐었는데 그 준공 이후에 아마 그 태양광 업체 쪽에서 좀 뭐 배수관을 좀 더 넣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 준공 당시에는 배수로가 하나였는데 그 이후에 태양광 업체에서 배수관 늘렸어요.
네.
7개의 이렇게 배수로가 되어 있었던 것을 언제 아시게 된 거죠?
그거는 현장 가서 알고 있었는데 저희가 일단은 준공 도면상에서는 배수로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다라고 태양광 업체 쪽으로도 인지를 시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행정 조치가 이루어질 거예요. 원상회복은 기간은 따로 정해진 않은데 저는 한 달에서 한 2달 정도는 내릴 예정입니다.
민원 답변엔 사안 간 해결해야 할 문제라며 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던 지자체.
그런데 제작진이 취재를 시작하자 그제서야 준공도면과 다르게 한 개가 아닌 7개의 배수관을 묻었다며 원상회복 명령을 내리겠다고 하는데요. 뒤늦은 회복 명령이 아쉬운 상황. 그렇다면 배수 문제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 건지도 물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민원인이 이야기하시는 게 배수에 대한 피해다 보니까 그쪽으로 그 한꺼번에 내리는 것보다 그 연결 그 뒤쪽에 구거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연결을 해서 배수를 하는 편이 일단 민원인 땅으로는 제일 피해가 없는 방안인 것 같아요. 최대한 좀 그 평화롭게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그 안 된다고 하면은 저희도 행정조치 내릴 예정이에요.
6월달에 이게 심었거든요. 이게 꽃 심는 시기가 6월달이라서 심었는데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땅이지만 제대로 된 작물을 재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만 오면 배수관에서 쏟아져 나오는 빗물을 감당하지 못해 늘 침수 피해를 입고 사는 민원인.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물이 있어요. 예.
민원인은 준공 당시 설계된 대로 배수관을 원상 회복하고 다른 곳으로 배수 이전 설치해 줄 것을 오늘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역에 물이 넘치면서 이렇게 많이 죽어가지고.
일반 도로 민원에서부터 환경, 태양광 시설로 인한 배수 문제까지 갖가지 민원들이 우리 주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을 모아놓고 시 공무원이 속앓이만 하고 있던 민원인은
하지만 이를 해결해야 할 담당 기관과 지자체가 방관하고 있어 답답함을 호소하거나 고통을 느끼는 사례가 많았는데요. 앞으로도 민원인 제작진은 사회 약자에게 귀 기울이며 시민들이 겪고 있는 생활 속 불편 민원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일반 민원, 고충 민원 등 생활 속 불편 사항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며 민원인 제작진은 항상 시민 곁에 있겠습니다.